여러분, 우리는 왜 배워야 할까요? 많은 사람들은 배움이 단순히 학교나 직장에서의 시험과 점수를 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배움은 자신을 성장시키고 세상을 이해하며 더 나은 선택을 가능하게 하는 힘입니다. 배움을 멈추는 순간 우리의 시야는 점점 좁아지고 선택지는 제한되며 결국 성장 또한 멈춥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위험은 단순히 실패가 아니라 배움과 성장을 멈추는 순간입니다. 배움을 멈춘 사람은 종종 이런 변화를 겪습니다. 생각이 경직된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기존 지식에만 의존합니다. 문제 해결 능력이 떨어진다. 상황이 바뀌어도 적응하지 못하고 선택지가 줄어듭니다. 자신감 하락. 새로운 기술과 지식을 습득하지 못하면 타인과 비교하며 위축됩니다. 인생의 만족도 감소. 삶의 의미와 목표를 새롭게 발견하지 못하게 됩니다. 즉, 배움을 멈춘 순간 우리는 정체 상태에 머무르게 되는 것입니다. 배움이 곧 성장이라는 사실은 역사 속 인물들의 삶에서 명확히 드러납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끝없는 호기심과 배움의 자세로 예술과 과학을 아우르는 위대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그는 단순히 그림만 그린 것이 아니라 해부학, 수학, 기계 설계 등 다양한 분야를 연구했습니다. 만약 그가 배우기를 멈췄다면 인류는 지금 우리가 아는 다 빈치의 천재성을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 인권운동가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사회 정의를 위해 끊임없이 배우고 연구했습니다. 연설문, 법률 지식, 역사적 사례 등을 연구하며 평화적 시위 전략을 세웠습니다. 그의 배움은 그의 메시지를 강력하게 만들었고 결국 미국의 인종차별 정책 변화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현대 기업가 사례. 현대 사회에서도 배움을 멈추지 않은 사람들이 성공을 이룹니다. 일론 머스크 우주, 전기차, 에이아이 등 다양한 분야를 스스로 배우며 혁신을 이끌었습니다. 오프라 윈프리 미디어, 심리, 인간관계 등 폭넓게 공부하며 영향력 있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공통적으로 배움을 멈추지 않는 자세로 성장과 혁신을 이끌었습니다. 인간의 뇌는 학습과 경험을 통해 계속 변화합니다. 신경가소성 뉴로플라스티시티 새로운 정보를 학습하면 뇌 구조 자체가 변화하고 사고 능력과 문제 해결력이 향상됩니다. 성취감과 자기 효능감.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이를 활용할 때 자신감과 동기부여가 강화됩니다. 심리적 회복력. 학습을 통해 다양한 전략과 사고방식을 배우면 어려움과 실패에 더 잘 대응할 수 있습니다. 결국 배움과 성장은 뇌와 마음, 행동의 모든 영역을 활성화시켜 지속 가능한 성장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최근 일 년 동안 무엇을 새롭게 배웠습니까? 새로운 기술이나 언어를 배우셨나요? 책이나 강연을 통해 지식을 확장했나요? 인간관계와 자기 자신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나요?
그 경험이 부족하다면 지금이 바로 성장을 재개할 순간입니다. 배움을 멈추게 하는 장애물은 다양합니다. 시간 부족, 바쁜 일상 속에서도 천이십 분씩 작은 학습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과 실패, 새로운 것을 배우며 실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환경적 요인, 주변 환경이 학습을 방해한다면 도서관, 온라인 강의, 스터디 모임 등 환경을 바꿔야 합니다. 습관 부족, 학습을 습관화하지 않으면 꾸준히 성장하기 어렵습니다. 극복 방법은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고 꾸준함을 유지하며 목표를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매일 배우기, 하루 삼십 분 독서, 강의, 학습 등 작은 습관을 만드세요. 다양한 분야 탐색, 전혀 관심 없는 분야라도 배우면서 시야를 넓히세요. 반복과 응용, 배운 것을 실제로 활용하고 반복하여 체화하세요. 멘토와 동료 활용, 함께 배우는 사람과 피드백을 주고받으세요. 성취 기록, 성장 기록을 남기며 성취감을 체감하세요. 한 학생이 매일 공부 습관을 들여 결국 원하는 대학에 합격한 이야기. 직장인이 퇴근 후 온라인 강의를 듣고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여 승진에 성공한 사례. 은퇴 후 새로운 취미와 지식을 배워 삶의 만족도를 극대화한 사례. 이 모든 사례는 배움이 멈추지 않을 때 성장과 성공이 따라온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지금 옆 사람과 함께 외쳐보세요. 나는 배우기를 멈추지 않는다. 성장을 멈추지 않는다. 그 외침이 바로 오늘 여러분이 성장하는 첫걸음입니다. 배움을 멈추지 않는 사람만이 변화와 도전 속에서도 성장합니다. 배움은 지식뿐만 아니라 사고방식, 인간관계, 자기 이해를 확장합니다. 배움을 멈추는 순간 성장은 정체되지만 배움을 지속하면 삶의 모든 영역이 발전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다짐합시다. 나는 오늘부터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성장하는 삶을 선택한다. 여러분 모두가 평생 배우며 멈추지 않고 성장하는 인생을 살아가길 바랍니다.